나? 오해 많이 받지. 보기와 다르게 시크하고 진지한 면도 많다고. 솔직히 나에 대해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 없다 생각함.
크크 나던데 난 그쪽 부분에 대해서는 포기했음.
난 다른 사람에 대한 오해는 둘째고 내 자신도 어떤 사람인지 헷갈림.
나도 마냥 뺀질거리고 한량 같다고 하는데 이거 솔직히 좀 억울해.
그건 어느 정도 사실인 것 같은데, 크크.
나 마냥 부드럽고 착한 사람은 아닌데 겉으로는 그렇게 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.
난 주변에서 무똑똑하다고 하는데 한번 친해지면 말 많이 하는 편임.
나보고 생각 없이 산다고들 하는데 나도 나름 생각 많이 하면서 산다고.
근데 하는 행동 보면 좀.
그건 그냥 흥이 많다고 해줄래?
오해? 특별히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? 굳이 말하자면 모든 사람을 다 좋아하는 건 아니라는 거. 나름 기준이 확고하다고.
크크 나는 진짜 이상한 사람 아니면 괜찮은데.
살면서 오해받는 건 지극히 당연한 거 아님.
인정. 그런 거 일일이 신경 쓰면 스트레스 받아 어떻게 사냐?
오해 받든지 말든지 알바임. 인정. 오해 실컷 해도 좋으니까 간섭만 하지 않았으면 좋겠음.
나도 사람들이 많이 오해한다고 생각하는데 예를 들면 툭하면 화가 나 있다던가 성격이 더럽다던가 이런 거 다 오해라고.
그건 오해가 아니라 팩트 아님.